안녕하세요. 꿈꾸는 순간 이뤄지는 꿈, 수면과 학업 그 관계성에 대해서 발표하게 된 꿈을 드림입니다.
꿈을 드림입니다.
저희는 수면 시간과 학업 성취도 간의 관련성에 대해 조사한 결과를 발표하고 이를 바탕으로 학생들이 보다 효율적인 생활을 할 수 있는 방안을 제시하고자 합니다. 이번 연구의 목적은 학생들의 수면 시간과 학업 성취도 간의 관련성을 조사하여 학생들이 보다 건강하고 효율적인 생활을 할 수 있는 방안을 마련하는 데 있습니다. 이를 위해 먼저 가설을 설정하고 국가 통계 포털을 통해 관련 자료를 조사하였습니다. 또한 본교 학생 207명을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실시하였고 설문 결과를 분석하여 결론을 도출하였습니다. 중학생들의 수면 현황을 조사하고 수면 질의 영향을 알아본 후에 이에 따른 부정적인 영향 순으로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중학생들의 수면 시간 현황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중학생들의 평균 수면 시간은 7시간 12분으로 조사되었습니다. 특히 4시간에서 6시간 사이의 수면을 취하는 학생이 전체의 41.1%로 가장 많았습니다. 이는 상당수의 학생들이 충분한 수면을 취하지 못하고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설문조사 결과 52.4%의 학생들이 본인의 수면량이 부족하지 않다고 답했습니다. 그러나 실제로는 많은 학생들이 적정 수면량에 미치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이는 학생들이 자신의 수면 부족을 인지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다음으로 중학생들이 수면 시간의 중요성을 어떻게 판단하고 있는지에 대해 조사한 결과 수면의 중요성을 인지하고 있는 비율은 77.3%였습니다. 다른 긍정적인 답변을 포함하면 94.4%로 대다수의 학생들이 수면의 중요성을 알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와 같은 인지에도 불구하고 많은 학생들이 올바른 수면 시간을 지키지 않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는 수면의 중요성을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실제 생활에서는 이를 실천하지 않는 학생들이 많다는 것을 시사합니다.
다음으로 청소년들의 수면의 질에 영향을 미치는 행동 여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본교 학생들을 조사한 결과 카페인 음료를 마시는 학생들의 비율이 50.3%로 절반 이상이 카페인 음료를 섭취하고 있었습니다. 또한 청소년들의 휴대폰 사용 시간을 보면 2시간에서 4시간 하는 비율이 34.6%로 제일 많습니다. 이는 중학생들의 휴대폰 권장 시간 97분을 훌쩍 뛰어넘으며 과도하게 휴대폰을 사용하여 수면의 질이 안 좋은 상태인 것을 뜻합니다. 즉, 요즘 청소년은 카페인과 휴대폰 사용으로 인해 수면의 질이 매우 낮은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수면 시간과 학업의 상관관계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늦게 자는 이유에 대해 조사한 결과 47.9%가 SNS와 핸드폰 사용으로 34.4%가 학업 공부로 인해 늦게 잔다고 답하였습니다. 이는 학업 스트레스를 휴대폰 등으로 해소하며 늦게 자는 학생들이 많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어 잠을 늦게 잤을 때의 부정적인 영향을 조사한 결과 35.6%가 다음날 집중하기가 힘들다고 답했고 이는 늦게 잠에 들어 학습 태도가 하락해본 경험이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또 수업 시간에 졸아본 경험을 조사한 결과 긍정적인 답변이 85.9%로 많은 학생들이 잠으로 인해 학습에 영향을 받은 적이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 세 조사를 어울러 봤을 때 학업이나 수면 모두 다른 한쪽에 영향을 끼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적절한 수면 시간을 유지하기 위한 방법은 무엇일까요? 잠을 늦게 자지 않기 위한 방법에 대해 조사한 결과 규칙적인 수면 습관을 갖도록 노력한다가 39.9%로 가장 높은 비율을 차지했습니다. 잠이 부족할 경우 수업 시간에 집중하기 어렵거나 조는 등 학습에 큰 영향을 받으며 학업이 지나치면 스트레스를 풀기 위해 잠을 늦게 자는 등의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학업과 수면 모두 한쪽이 지나치거나 부족하면 다른 한쪽에 악영향을 끼칩니다. 따라서 학업과 수면 시간은 서로 큰 영향을 주고받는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규칙적이고 적절한 수면 습관을 갖는 것이 해결 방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제 결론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본교 학생들은 잠의 중요성에 대해서는 잘 알고 있었지만 적절한 수면 생활 습관을 이루고 있진 않았습니다. 학생들은 잠을 충분히 자지 못하는 이유로 학업 공부, 학원 숙제, 스마트폰 사용, 온라인 게임 등을 꼽았습니다. 공부할 것이 아무리 많더라도 적당한 수면은 중요합니다. 적당한 수면 시간을 가져야 학업 능력도 높아질 수 있는 것으로 보아 적당한 수면 시간과 학업은 밀접한 관련이 있는 것으로 생각됩니다. 그러나 저희 조사는 학생들 중 아직 시험 기간을 많이 겪어보지 못한 2학년의 설문 비율이 가장 높아 오차가 있을 수 있다는 한계가 있습니다. 저희는 이번 통계를 통해 학생은 본인의 적정 수면 시간과 학업 시간을 알고 균형을 맞춰 생활해야 하므로 알맞게 시간을 분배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되었습니다. 이상 저희의 발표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